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이하늬가 육십억 원에 달하는 세금을 추징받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은 지난해 구월 배우 이하늬와 호프 프로젝트를 상대로 강도 높은 세무조사를 진행해 무려 육십억 원에 달하는 세금을 추징한 것인데요. 이번 세무조사는 이하늬의 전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강남세무서 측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람엔터테인먼트에 대한 비정기 세무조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하늬와 엔터테인먼트 간의 세금 탈루 정황을 포착한 것인데요. 이에 강남세무서는 해당 건을 상급기관에 보고했고 과세당국이 이하늬를 상대로 세무조사에 나선 것이었죠. 최근 여러 스타들이 고강도 세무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배우 황정음, 이준호 등 유명 연예인을 상대로 세무조사가 진행됐고 일부는 조세불복 절차에 돌입했죠. 또한 전지현 역시 이 년 전 세무조사를 받고 추징금을 낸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연예인들의 세금 체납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하늬가 연예인들 중 가장 높은 금액의 세금을 체납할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직업 등 집안 덕이 아니었냐는 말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고 보면 굉장히 명문가 집안인데요. 어머니는 가야금 무형문화재이자 이화여자대학교 전교수 문재숙이며 아버지 이상업은 대한민국 육군 예비역 하사 출신으로 베트남전에 참전한 후 전역하고 나서 경찰 간부가 되어 국가정보원 제이 차장, 경찰청 수사국장, 강남경찰서장 등을 거친 권력자 출신이죠. 또한 육선 국회의원이자 제십팔 대 국회 전반기와 제이십 대 국회 후반기 국회의장인 일명 친노계의 원로급 의원 문희상이 문재숙의 오빠로 이하늬의 큰외삼촌인데요. 아버지 이상업은 경찰대학장으로 있던 참여정부 시절 경찰청장직에도 물망에 올랐으나 당시 민정수석이던 문재인이 비서실장, 매제가 경찰청장이 되면 과연 국민이 납득하겠나? 안 된다. 고 반대해 이루어지진 않았다고 할 정도로 애초에 권력과 가까운 집안이었습니다. 이런 문재인의 지적에 문희상 본인도 반박할 수 없어서 받아들였다고 하죠. 이하늬 본인도 엘리트 출신인데요. 국악 전공으로 가야금, 장구 등의 국악기와 전통무용이 특기이며 노래도 잘하는 편이죠. 영어도 잘하며 프랑스어, 중국어, 일본어 등의 어학에 관심이 많은 팔방미인입니다. 원래 오디션을 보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 투애니원 연습생으로 공민지, 박봄 등과 일 년 정도 연습했을 정도로 노래 실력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투애니원의 콘서트장을 방문해 박봄과 인사를 나누고 친구로 소개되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또한 대학 삼 년 선배인 김태희와 친한 사이인데 김태희가 삼 년 선배, 오정연이 일 년 선배인데 세 명이 함께 스키 동아리 활동을 하며 함께 친해졌던 일화가 있죠. 본격적으로 이하늬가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미스코리아에 당선되면서부터인데요. 이천육 년 미스 서울 진 이어 이천육 미스코리아 진이 됐죠. 그리고 이천칠 년 미스 유니버스 대회 때 본격적으로 국내의 팬덤을 타게 됐는데요. 최종 입상자 다섯 명 중에서 사 위를 하였고 평소 입선조차 꿈꾸기 어려웠던 세계 미인대회에서 선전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미스 유니버스에서 장윤정이 세운 이 위에 이은 역대 두 번째 순위인데요. 이천팔 년 미인대회 관련 온라인 잡지 지비에서 뽑은 미스 그랜드 슬램에서는 일 위에 오르기도 했죠. 이때부터 미스코리아 대회 참가자들의 수영복 착용 방식이 달라지는데 전통적인 청색 원피스 수영복 외에 상의와 하의가 분리된 비키니의 착용도 허용됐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하늬의 사진이 화제가 됐는데 십일자 복근의 모습에 대중의 관심이 집중됐고 본선에서 진에 오른 후에는 이하늬의 몸매는 물론 집안의 빵빵함이 화제가 됐죠. 세월이 지나 이하늬가 미스코리아로 나왔을 당시 역대급으로 반응이 좋았던 것처럼 왜곡되어 회자되곤 하는데 이하늬가 대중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크게 각인되기 시작한 건 딱 이천칠 년 미스 유니버스에서 사 위로 당선됐을 때부터였는데요. 망 미스코리아 진으로 뽑히고 미스 유니버스에 나가기 시작했을 때조차 호피무늬 수영복, 어우동 한복 이미지 등 찬양받지 않았고 호감 이미지가 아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당시에도 미스코리아에 대한 인식이 이미 안 좋아졌던 시기고 이하늬도 성형을 많이 한 것 같다는 둥 외모 평가 역시 좋지 않았죠. 고등학교 졸업 앨범과 서울대 재학 당시 사진을 보면 미스코리아 출전 당시의 모습과 차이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미스 유니버스에서 사 위까지 하게 되자 여론이 반전된 것입니다. 그러나 당선 직후에도 이미지가 마냥 좋았던 것이 아닌데 대개 연예계 쪽으로 많이 진출하는 미스코리아들과 달리 이하늬는 미스코리아 선발 당시만 해도 연예인은 절대로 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전공인 국악 관련 일을 계속 해나가고 싶다고 하더니 결국 금방 연예계로 진출하여 일부에서는 말이나 말지 라는 식으로도 욕먹었는데요. 여기서 소속사 논란이 나온 것입니다. 미스 유니버스 출전 당시 한 소형 기획사에서 그녀의 대회 출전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였는데 이후 엔터테이너보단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싶다 며 다른 기획사랑 전속계약을 해버렸다는 것이죠. 그녀의 아버지가 자신의 딸을 연예인으로 키울 생각이 없어 계약서 작성을 한사코 거부하는 바람에 계약서도 없어서 위약금도 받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은 채널A 풍문으로 들었쇼에도 소개된 적 있는 유명한 소문입니다. 방송에 소개된 것에 비해 인터넷에 관련 내용이 거의 검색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어른의 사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대한 내용을 다룬 기사 형식의 글이 있는데 펌글만 있고 실제 원본 기사가 검색되지 않고 있죠. 삭제가 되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 지어낸 글일 수도 있지만 전 소속사 측은 이렇게 이하늬에 대해 주장하고 있습니다. 스타 한 명을 키우는데 수많은 투자가 들어가는데 그렇게 스타를 키워놓았을 때 어쩔 수 없이 더 많은 자본을 갖춘 회사에 빼앗기게 된다는데요. 이미 유명해진 스타를 잡으려면 엄청난 계약금과 일방적 계약을 해야 한다고 했죠. 그러면서 수익률이 악화되고 의욕이 빠지게 되는 것이라 설명하면서 이하늬와의 에피소드를 설명했는데요. 서울대 출신 미스코리아로 대중의 주목을 받은 이하늬를 미스 유니버스 사 위로까지 올려놓으며 성장시켰으나 배우 송승환이 대표로 있는 난타의 피엠씨에 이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소속사 대표는 이하늬 한 명을 키우는데 전 회사의 인력이 투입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 했죠. 그러나 이하늬의 부모가 일반 연예인과 달라 계약서를 쓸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는 탓에 계약서를 작성할 수 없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니 결국 타 회사로 이적하더라도 손 한 번 쓸 수 없었던 것이라고 했습니다. 배 대표가 이하늬에 대한 상실감에 빠진 것은 단지 돈 투자 액수 문제가 아니었는데요. 저희 직원 한 명이 우연히 길에서 환하게 웃고 있던 이하늬를 보고는 회사로 돌아와 사표를 썼습니다. 매니저라는 직업에 인간적인 환멸을 느꼈던 것이겠지요. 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하늬 측이 권력을 쥐고 있었으므로 계약서를 쓰지 않더라도 일개 연예기획사로서는 속수무책이었다는 것이겠죠. 또 이하늬는 지오디 출신 윤계상과 오랜 시간 연인 관계를 이어왔는데요. 그러다 결별 후 갑작스럽게 사업가와 결혼을 했죠. 윤계상과 이하늬는 이천십삼 년부터 만나 무려 칠 년 동안이나 연예계 대표 장수 커플로 자리매김해왔는데요. 두 사람을 향해 항상 따라다니던 꼬리표 하나가 바로 결혼이었죠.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두 사람이 결별을 선언해 큰 충격을 줬는데요. 이후 온라인상에는 과거 윤계상, 이하늬가 했던 발언들이 재조명을 받았습니다. 한 기자는 이하늬가 과거 한 인터뷰에서 결혼은 뭐 나 혼자 하냐? 나는 갑이 아니다. 철저한 을이다. 라고 답한 발언을 두고 서울대 출신의 정, 재계에서 정말 난다 긴다 하는 가족들까지 모두 갖춘 이하늬가 철저하게 을의 연애를 했다고 와전됐다고 주장했는데요. 실제로 자신이 내가 취재해본 결과 이는 사실과 너무나도 다른 내용이었다고 하죠. 물론 연인 간의 관계, 당사자들만 아는 얘기라 무척이나 조심스럽지만 주위 사람들이 본 윤계상은 상대방을 무척이나 배려하는 스타일이었다고 하며 오히려 을의 연애를 한쪽은 윤계상이었다고 했습니다. 이하늬의 집안이 그야말로 로열 패밀리기에 실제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이하늬 집안에서의 반대가 상당히 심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때문에 윤계상이 로열 패밀리가 요구하는 수준에 못 미친 것이 아니냐는 반응이 나오기도 했던 이유였죠. 실상은 이랬지만 결별 이후 윤계상이 마치 슈퍼갑의 연애를 한 것처럼 잘못 알려졌고 이와 관련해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자 주위에서는 어느 정도는 입장을 밝히는 게 좋지 않냐는 의견이 나왔지만 윤계상은 그냥 내가 욕먹고 말지 뭘 그렇게까지 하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는데요. 헤어지는 과정에서도 끝까지 이하늬를 배려했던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겠죠. 확실히 이번 세금 추징 사건에서 이하늬가 낸 금액은 앞서 공개된 유명 연예인들의 추징액과 비교하면 큰 금액이라는 말을 안 할 수 없겠네요. 이천이십일 년 송혜교가 약 삼십오억 원, 이천이십 년 권상우가 약 십억 원대 세금을 추징당한 바 있고 배우 전지현도 이천만 원의 추징금을 냈지만 이하늬는 육십억 원의 규모이니 집안이 집안인 만큼 세금 추징 규모도 어마어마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